전해질 때 영혼이 살아나게 되고 할렐루야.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말씀을 받아 복음을 전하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주의 종들이 아닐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고 하나님이 결국은 영광을 받으시는데 합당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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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아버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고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 담대히 나가서 세상에 나가서 아버지 말씀을 들을 때 듣는 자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믿는 자들이 구원의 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어주시고 능력을 부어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입혀주셔서 아버지 말씀을 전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원수들의 불화살을 소멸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도구를 쓰고 성령의 검을 주셔서 말씀을 전하여 아버지 하나님 죽어가는 생명들 살리는데 비록하는 그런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영적으로 능력을 소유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들고 나와서 아버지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철저한 소명을 가지고 아버지 나와서 복음을 전할 때 듣는 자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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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주 사랑하는 보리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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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저희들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주여 스크러버리 스크러벤 네키로와 아발라 샴나 터러버리 스크러벤 네키로와 주여 스크러버리 샴나 터러벤 네키로와 아발라 샴나 터러버리 스크러벤 네키로와 아버지 하나님 게러버 게러발라 샴나 터러벤 네키로와 우리 다시 한번 주여 삼창 부릅니다. 주여, 주여. 20년 가운데 솟아나서 아버지 구원의 영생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지키시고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걸었소 한없는 썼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